모든 아빠들은 아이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아이와 많이 놀아주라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한 살 더 먹으면서 놀이가 점점 힘들어집니다. 이럴 때 하는 놀이가 셀프놀이입니다. 아빠는 힘이 하나도 들지 않지만 아이는 왕창 힘이 들어서 불과 5분 만에 아이의 에너지를 방전시킬 수 있습니다. 아이와 놀 때 아빠가 아이보다 더욱 행복해야 합니다. 신체 셀프놀이 9개를 소개합니다. 바닥에 누운 아빠를 빙빙 돌리는 놀이입니다. 아빠는 거실 중앙에 누운 후 양손을 머리 뒤로 하고 양발을 수직으로 세웁니다. 그러면 아이는 아빠의 양발 사이에 들어가서 겨드랑이에 끼운 후에 돌기 시작합니다. 아빠는 아이가 한 바퀴 돌 때마다 한 바퀴, 두 바퀴라고 카운트를 해줍니다. 20바퀴 정도 돌면 아이의 에너지는 방전됩니다. 천천히 걸어가는 아빠의 다리 사이를 통과하는 놀이입니다. 아빠는 공룡이며 공룡 다리로 탈출해야 합니다. 아빠는 그릉 그릉 소리내며 2초에 한 발짝씩 이동합니다. 그럼 아이는 기어가는 자세로 있다가 재빠르게 다리 사이로 통과해서 탈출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보너스로 쉽게 통과하게 해줍니다. 그러나 점점 난이도를 높여줍니다. 아이가 탈출할 듯 말 듯하게 양다리를 조여주면 됩니다. 아이가 굴러서 아빠 위를 넘어가는 놀이입니다. 먼저 아빠와 아이가 거실 중앙에 나란히 눕습니다. 이제 아이가 굴러서 아빠 산을 넘어가면 됩니다. 아빠가 출발하면 아이가 굴러서 넘어가기 시작하며 이때 아빠는 영차 영차 소리를 내줍니다. 그리고 완전히 굴러서 넘어갔다. 그러면 성공을 외쳐줍니다. 아이는 굴러가는 과정에서 많은 공회전이 발생합니다. 그러면서 에너지를 급격하게 사용하게 되고 지치게 됩니다. 아빠의 허리에 아이가 매미처럼 매달리는 놀이입니다. 아빠의 역할은 나무, 아이는 매미죠. 아이는 서서 있는 아빠에게 점프를 해서 양손과 양발을 사용해서 아빠를 꽉 잡습니다. 아빠의 자세는 사격 자세에서 양무릎을 살짝 구부리며 아이를 지탱해줍니다. 아이가 매달리게 되면 맴, 맴, 맴 하며 매미 소리를 계속 냅니다. 이때 아빠는 시간을 카운트합니다. 1초, 2초, 3초, 4초. 아이는 1분 정도 버티다 결국 떨어지게 되죠. 그야말로 에너지가 고갈됩니다. 시간을 카운트하면서 성취감이 증가합니다. 아이가 누워있는 아빠를 끌고 가는 놀이입니다. 거실 중앙에 아빠가 누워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는 아빠의 다리를 잡고 거실 끝까지 끌고 가는 놀이입니다. 물론 이 놀이는 6세 이상의 건강한 남자아이들에게 적합한 놀이입니다. 또는 두 아이가 있다면 발 하나씩 잡고 거실 끝까지 끌고 갈 수도 있습니다. 응용을 한다면 아빠를 이불에 눕힌 후 끌고 가면 훨씬 쉽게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아빠는 끌려가며 힘내라, 힘내라 라고 응원 메시지를 보냅니다. 아이에게 많은 근지구력이 필요한 놀이입니다.
아이가 의자에 앉아있는 아빠 주위를 빠르게 도는 놀이입니다. 아빠는 카운트만 하지만 아이는 엄청 힘이 듭니다. 놀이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아빠는 거실 중앙에 놓인 의자에 앉습니다. 그리고 아이는 그 옆에 달리기 자세를 취합니다. 그리고 아빠가 출발 외치면 아이는 아빠 주위를 빠르게 돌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아빠는 돌 때마다 한 바퀴, 두 바퀴 하며 카운트를 계속해줍니다. 그럼 아이는 점점 빠르게 달리게 되고 원심력 때문에 지름이 점점 길어집니다. 출발할 때 지름이 1m였다가 10바퀴가 넘으면 지름이 2m 정도가 되고 20바퀴가 넘으면 3m 이상이 됩니다. 6세 기준 40바퀴 정도 돌면 에너지가 완전히 방전합니다. 아이가 아빠의 무릎 밑을 누워서 통과하는 놀이입니다. 먼저 아빠는 거실 중앙에 양다리를 펴고 앉습니다. 그리고 아이는 그 앞에 기어갈 자세를 하고 있습니다. 아빠가 양 무릎을 들면 그 밑에 공간이 보입니다. 아빠가 출발 외치면 포복으로 그 밑을 통과합니다. 아이가 기어가는 과정에 영차 영차를 외쳐주고 통과를 하면은 성공을 외쳐줍니다. 물론 처음에는 난이도를 쉽게 하다가 점점 난이도를 높입니다. 6, 8세 남자아이들은 누워서 통과합니다. 보통 20번 정도 통과하면 에너지가 방전됩니다. 모든 놀이 중에서 가성비가 1등인 놀이입니다. 바닥에 엎드린 아빠에게 아이가 올라서서 안마를 해주는 놀이입니다. 힘이 덜 드는 것이 아니라 피로 자체가 풀리며 더구나 하루에 5만 원을 버는 만족감을 느낍니다. 아빠는 거실 중앙에 엎드려서 양 손등을 턱에 괴면서 가장 낮은 자세로 엎드립니다. 그러면 아이는 그 위에 올라서서 목부터 사타구니까지 일초에 두 걸음씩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이때 아빠는 엄청 시원함을 느낍니다. 5분만 해도 아빠의 하루 피로가 풀리는 멋진 놀이며 아이를 키우는 보람과 행복도 느낍니다. 아빠의 다리 사이를 기어서 빠르게 통과하는 놀이입니다. 먼저 아빠의 뱃속에 방구폭탄이 있다는 설정을 합니다. 아빠의 자세는 양발을 가장 낮은 기마 자세로 하고 왼손으로 왼쪽 눈을 가립니다. 오른손은 땅바닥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빗자루를 쓸듯이 일주일에 한 번 왕복합니다. 그러면 아이는 아빠 앞에 기어가는 자세로 있다가 빠르게 통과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쉽게 통과시켜주다가 난이도를 점점 높입니다. 아이가 통과하는 순간 잡을 듯 말 듯한 행동을 취합니다. 그러면 아이는 거의 패닉 상태에 빠집니다. 그러다 10번에 한 번은 방구폭탄을 사용합니다. 아이가 빠르게 통과하는 순간 아빠는 더 빠르게 양손으로 아이의 허리를 잡고 아빠의 엉덩이는 아이의 등에 대고 붕 하며 방구폭탄이 터지는 시늉을 합니다.